大家好。
안녕하십니까. 同学们好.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교 중국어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多音字, 다음자에 대해서 공부했었는데요. 어떤 다음자가 있었는지 간단하게 복습해 볼까요? 자, 길다라는 걸 长, 그리고 장이라는 발음도 되지만 또 자라다 할 때는 长이라고 발음이 되죠. 그래서 长城 하면 만리장성, 长大 하면 자라다 라고 되죠. 또 있죠. 便宜라고 하면 便이라고 발음되고요. 方便 할 때는 便이라고 발음이 되죠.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우리들 모두 간다 할 때 모두란 말, 都란 말을 배웠었죠. 都. 근데 그것이 이제 도시라든가 수도로 쓸 때는 발음이 都로 하지 않고 都라고 하는 것, 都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首都 수도, 그 다음에 都市 도시가 되겠죠. 또 하나는 이제 뭐 음악 같은 거는 우리가 왜 音乐 音乐 하는데 즐겁다 할 때는 快乐 같은 악자이지만 하나는 乐, 하나는 乐라고 읽었죠. 이렇게 발음이 두 개가 있는 것을 우리가 두 개 이상 되는 걸 갖다가 우리가 다음자라고 하는 거죠.
네, 그럼 오늘은 어떤 걸 공부하게 될지 한번 학습 목표를 보시죠.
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은 방향보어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합니다. 두 번째, 동사 이 10개자 开인데 이 뜻이 많거든요. 그래서 동사 开의 여러 가지 쓰임을 우리가 함께 공부합니다. 세 번째, 가능보어 중에서 좀 독특하게 쓰이는 특수 가능보어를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요, 굉장히 재밌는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세요.
一个人做的，俩人不做的，人人都做的，没人见过的。
梦。一夜北风万花开，我从天宫降下来。今夜人间借一宿，明朝日出升天台。
雪。下面10个汉字，你能找出它们的排列规律吗？大、夫、王、西、吴、变、花、贡、丸、谷。
1、2、3、4、5、6、7、8、9、10。
네, 오늘 본문은 지난 과거의 그런 본문들과 달리 아주 굉장히 좀 수수께끼 맞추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재미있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본문의 내용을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一个人做的，一个人 한 사람이 做的 하는 것입니다. 다음이요. 俩人不做的, 두 사람은 할 수가 없습니다. 俩人 두 사람이라는 뜻이죠. 人人都做的,人人 하면은 사람마다 모든 사람들을 나타내는 것이죠. 사람들이 모두 하는 것입니다. 没人见过的,没人见过的,没人 아무도 뭐뭐 한 사람이 없다. 그래서 见过的 이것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라는 뜻이죠. 자, 뭘까요? 한 사람이 하는 거고요. 두 사람은 할 수 없는 거고 누구나 모두 이러한 일을 하게 되죠. 하지만 아무도 그 실체를 본 사람은 없다. 자, 뭘까요? 그렇죠. 꿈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멍입니다. 자, 여러분 이 문장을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중국에서 중국어로 꿈을 꾸다라는 게 바로 做梦. 그렇기 때문에 一个人做的, 한 사람이 꾸는 거고요. 俩人不做的, 두 사람은 꿀 수 없어요. 人人都做的, 모두 다 꾸는 것이고요. 아무도 본 사람은 없죠. 자, 이래서 꿈이 됐습니다. 자, 다음 수수께끼는 어떤 거죠? 一夜北风万花开. 자, 一夜 하면 하룻밤에 그런 뜻이죠. 一夜北风, 하룻밤의 북풍에, 하룻밤 북풍에 万花开. 여기서 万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걸 뜻하죠. 정말 만 개의 꽃이 핀 게 아니라요. 온갖 꽃이 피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我从天宫降下来.我从天宫降下来.我 나는 어디에서 왔죠? 从天宫 하늘에 있는 천국에서, 하늘에 있는 궁전에서 왔습니다. 降下来 궁전에서 내려왔죠. 今夜人间借一宿.今夜 하면은 오늘 밤이란 뜻이죠. 今夜人间,人间 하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인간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인간이 아니라요. 인간 세상을 뜻합니다. 그래서 오늘 밤은 인간 세상에서 借一宿,借 뭐 빌리다, 一宿 하면은 뭐 자는 곳을 말하죠. 그래서 오늘은 인간 세상에서 하룻밤을 묵고 이런 뜻이죠.
明朝日出升天台.明朝日出升天台.明朝 하면 明天의 明이 되겠죠. 그래서 내일, 朝 아침 주자죠. 내일 아침 日出 태양이 뜨면, 내일 아침 해가 뜨면 升天台 升 하면은 올라가다라는 뜻이죠. 天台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뭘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밤에 북풍은 겨울을 나타내죠. 그래서 겨울밤에 북풍에 꽃이 활짝 피고요. 그리고 뭐 아침에 해가 뜨면은 올라가고 그때 뭐 내려온다. 밤에 그 북풍에 내려온다고 그랬죠. 하늘에서 내려오고 해가 뜨면은 다시 하늘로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자, 뭘까요? 정답은 그렇죠. 바로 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밤에 북풍이 불어서 눈이 오면은 모든 꽃들이 흰 눈꽃이 핀다 그러죠. 눈꽃이 피고 그 다음에 해가 나면은요, 증발되어서 다시 하늘로 올라간다. 이런 걸 나타내고 있나 보죠. 자, 이렇게 해서 두 문제를 풀어봤고요. 그러면 우리가 다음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죠. 下面10个汉字,下面 하면 아래라는 뜻이죠. 아래에 10个, 10개의 한자, 아래에 10개의 한자는요. 你能找出它们的排列规律吗？你能找出它们的排列规律吗？排列, 배열이란 뜻이죠. 자, 여러분은 能 할 수 있습니까? 무엇을 找出 찾아낼 수 있습니까? 그 아래 글자들의 배열의 어떤 규칙성을 찾아낼 수 있습니까? 하는 문제입니다. 자, 한 글자씩 보죠. 大, fu, 왕, 시, 우, 变, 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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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되겠죠? 완, 구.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아래에 보면 이미 정답이 나와 있죠. 숫자가 1, 2, 3, 4, 5, 6, 7, 8, 9, 10 이것들이 모두 그 글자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가 중국어 여태까지 따분하게 공부했었을 수도 있는데요. 수수께끼도 풀고 하면서 여러 가지 재밌는 방법으로 한번 유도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본문을 잘 보셨습니까? 그 퀴즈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지 못한 단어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좀 어렵게 느낄지 모르겠지만, 모르는 단어도 그냥 몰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내용이 좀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걸 이해하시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 중에서 开란 말이 나왔습니다. 开. 이 开는 열다의 뜻인데, 열다의 뜻인데 쓰임이 아주 많아요. 하여간 제가 알기로는 이게 한 단어 이렇게 많은 뜻이 있는 건 아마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한번 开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이 开는 열다인데 첫 번째 예문이 나왔군요. 快点开开. 자, 빨리 좀 开 열어라. 门 문을 열어라. 그래서 빨리 좀 열어라 라고 하는 문장이죠. 그래서 일단 열다의 본연의 뜻, 열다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꽃이 왜 이렇게 피면 이렇게 열어지죠? 그래서 예, 피다, 피워지다, 피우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또 예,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서는 문장이 예문이 花开了没有 꽃이 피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꽃이 피었습니까요? 뭐 이렇게 라고 하는 이제 문장이 되겠습니다. 꽃이 피다의 뜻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번에는 켜다, 어떤 것을 켜는 걸 말하는 건데 이곳은 关과 반대말 이루죠. 开는 키는 거, 무슨 전등을 켜는 거라든가 어떤 스위치를 켜는 거, 그다음에 关는 닫는 거죠. 그래서 전등을 켜다 할 때도 역시 开를 써서 开电灯,开灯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다음 보실까요? 네, 이번에는 좀 뜻이 좀 달라졌죠. 开는 열다인데 여기서 뜻이 운전하다가 되어 있거든요. 차문을 열어서 어떤 시동을 켜가지고 할 때 그래서 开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开는 운전하다 뜻이 됩니다. 그래서 开车 하게 되면 차를 몰다 혹은 开汽车 차를 운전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보실까요? 네, 이번에는 시작하다라는 뜻이 되었군요. 자, 개시하다, 시작하다, 개학하다, 수업이 열리다 이래서 시작하다 뜻이 됩니다. 开始 혹은 开学 수업을 개학을 하다 이렇게 해서 뭐뭐가 시작되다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자가 개최대 개자로 해가지고 어떤 것을 이렇게 거행하고 여는 것을 말하는 거죠. 어떤 회의를 열다거나 어떤 행사를 개최하는 걸 갖다가 开를 써서 사용해요. 그래서 开运动会,开运动会, 운동회를 개최하다. 혹은 开会, 회의를 열다, 개회하다. 우리말하고 똑같죠? 开会, 개회하다. 이런 식으로 어떤 것을 개최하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开의 마지막 쓰임인데요. 그 동사로서의 마지막 쓰임인데 开水,水开 하면 물이 开는 열다, 여러 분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끓이다라고 뜻이 나왔나 봐요. 그래서 물이 끓다라고 할 때 水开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과거니까 水开了,水开了. 자, 물이 끓었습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끓어지다, 끓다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자, 본동사까지 이제 배웠는데 요것이 이번에는 결과보어로 했어요. 동사 뒤에 쓴 결과보어로 쓰였거든요. 이것은 동사 뒤에 쓰여가지고 开가 어떤 동작이 이렇게 벌어지니까 어떤 동작이 떨어지는 모습을 표현할 때 우리가 보충 설명할 때 开를 씁니다. 동사 뒤에다가. 그래서 원래 위치에서 이동할 때 어떻게 벌어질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예문 보시면 打开,打开는 어떤 것은 따는 꼭 때리다가 아니라 어떤 동사 하는 건데 打开 하게 되면 어떻게 해서 열다, 즉 열어젖히다, 뜯어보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推开, 자 推는 영어로 推는 밀다 이 뜻인데 이 밀다라는 동사 뒤에 开를 붙이면 밀어서 젖혀다 이렇게 어떤 동작 이렇게 벌어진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推开면 밀어 젖히다, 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본문 속에 나오는 开를 가지고 여러 가지 뜻을 봤는데요. 이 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사 하나에 여러 가지 뜻이 있으니까 틈나는 대로 한번 잘 보시고 이번에는 이걸 갖다가 참고하시면서 다시 한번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一个人做的，俩人不做的，人人都做的，没人见过的。
梦。一夜北风万花开，我从天宫降下来。今夜人间借一宿，明朝日出升天台。
雪。下面10个汉字，你能找出它们的排列规律吗？大、夫、王、西、吴、变、花、贡、丸、谷。1、2、3、4、5、6、7、8、9、10。
네, 그럼 이번에는 테마어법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테마어법 시간에는요, 방향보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보어라는 거는요, 자, 일단 보어가 어떤 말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사 뒤에서 동사의 뜻을 보충해주는 그런 말이죠. 그런데 방향보어는요, 이 동사의 동작의 방향을 나타내는 보충하는 말을 바로 방향보어라고 하는 거죠. 자, 방향보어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단순 방향보어하고 복합 방향보어가 있거든요. 단순 방향보어는 하나의 방향보어만, 동사 뒤에 방향보어가 한 개만 붙어 있는 게 바로 단순 방향보어예요. 그래서요, 단순 방향보어는 딱 두 가지만 있습니다. 来하고 去 두 가지만 있는데요. 来는요, 말하는 사람이 자기 여기서 지금 언급되고 있는 사물이나 사람에게 가까이 다가갈 때 来가 되고요. 반대로 나와 언급되는 사물이나 사람과 멀어질 때는요, 去라는 방향보어를 쓰게 되죠. 자, 그러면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老师从教室里出来了。老师从教室里出来了. 네, 老师 선생님께서 从 어디 어디로부터 教室里 교실 안에서부터 出来了. 여기서 出라는 거는 나오다라는 동사지요. 뒤에 来. 자, 나와서 어떻게 됐나요? 나, 말하고 있는 나와 거리가 가까워졌겠죠? 그렇기 때문에 出来了, 来를 썼습니다. 선생님이 교실에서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되죠.
我们的老师进去了。我们的老师进去了。我们的老师, 우리의 선생님께서는 进去了. 进 하면은 들어가다라는 동사죠. 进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어떻게 됐나요? 우리와 거리가 멀어졌어요. 멀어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去라는 걸 썼죠. 들어갔습니다. 라는 뜻이 되죠. 我们的老师进教室来了。我们的老师进教室来了. 자, 우리의 선생님께서 进教室, 교실 안에 들어가서 来了. 여기서 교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라는 뜻이 되는데요. 进教室, 교실에 들어가서 결과적으로 우리와 방향이 거리가 가까워졌다. 그래서 여기 来를 썼네요. 자, 여기서 보면은요. 동사와 방향보어 사이에 빈어가 들어갔죠? 이렇게 장소를 나타내는 빈어나 일반 빈어는요. 그러니까 목적어를 말하죠. 장소 목적어나 일반 목적어는 동사와 방향보어 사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복합 방향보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복합 방향보어라는 거는요. 아까 단순 방향보어는 동사 뒤에 방향보어가 하나만 올 때, 그때가 바로 단순 방향보어였고요. 복합 방향보어는 방향보어가 두 개가 올 때 복합 방향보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복합 방향보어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표를 보면서 이해해 볼까요? 네, 자, 왼쪽에 보면은 来, 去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이 뭐죠? 그렇죠. 단순 방향보어입니다. 거기에다가 上, 下, 进 이런 것들을 결합해서 복합 방향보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연결을 시켜보면 上来, 上来 하게 되면은 올라오다 라는 게 되고요. 下来 하면은 내려오다, 进来, 进과 来가 결합돼서 进来가 되면은 들어오다. 그렇죠? 그 다음 去와 결합하면 上去, 올라가다. 나와는 거리가 멀어진 거죠. 올라가다. 그 다음에 下去, 下去, 내려가다. 이것도 거리가 멀어졌네요. 进去, 进去, 이것도 물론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다음 표를 보면 네, 出回过去 이렇게 결합됐네요. 出来 나오다, 回来 돌아오다, 过来 지나오다, 起来 일어나다, 出去 나가다, 回去 돌아가다, 过去 지나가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예문을 살펴보도록 하죠. 네, 他从宿舍里跑出来了. 그 사람은 宿舍 기숙사에서 跑 뛰쳐나왔습니다. 뛰어나왔습니다 라는 게 되죠. 跑 뛰다라는 동사에서 出来 나오다라는 방향보어가 결합됐습니다.
네, 방금 그 방향보를 봤는데요. 방향보 중에서 복합 방향을 배웠죠. 복합 방향보가 아마 제가 보어를 가르치다 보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 복합 방향보가 왜 어렵냐면 거기서 확장되는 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글자 액면 그대로 뜻이 아니라 글자 이면에 독특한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학습자로 하여금 좀 헷갈리게 만드는데, 그걸 한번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起来가 나왔죠. 이 起来는 원뜻은 원래 일어나다 아닙니까? 어떤 동작이 하게 되면 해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그런 동작을 말하는데, 그렇게만 쓰면 괜찮은데 이제 이것이 이제 다르게 쓰는 방법이 또 있어요. 먼저 일단은 바로 그대로 쓰는 걸 한번 볼까요? 他站起来了. 그가 서서, 자, 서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앉아 있다가 딱 일어서면 몸 동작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그가 일어났습니다. 그가 서서 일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站了起来, 이것도 站了起来 하게 되면은 그 일어난 동작을 더 강조를 해서 일어났습니다. 똑같은 뜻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站起来了나 站了起来나 똑같은 뜻인데, 하나는 이미 동작이 다 끝난 그런 걸 나타내는 거고, 站了起来는 동작을 일어서는 모습을 좀 더 이렇게 강조한 것을 말합니다. 둘 다 뜻은 일어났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일어나다 뜻이 아니라 어떤 독특한 뜻을 가질 수가 있어요. 이 起来란 말이 동사 뒤에 起来 붙게 되면 동사 하기 시작하다, 뭐 하기 시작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大家 예문을 보시면 大家都笑起来了. 그 大家 모두들, 또 모두 다, 笑는 웃다 아닙니까? 웃다에서 起来가 붙었으니까 웃기 시작하다. 또 了가 있으니까는 웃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서 大家都笑起来了. 모두들 웃기 시작했다. 즉 동사 뒤에 起来 붙으면은 뭐뭐 하기 시작하다 뜻이 됩니다. 다른 예문 볼까요? 太阳已落山. 태양이 자, 해가 떨어지자마자, 해 선에 넘어가자마자 天又冷起来了. 하늘이 날씨가 또 추워지기 시작했다. 역시 뭐뭐 하기 시작했다라고 쓰였죠. 예, 다음 예문 보실까요? 예, 이번에는 说起来很长. 자, 说 이때는 뭐뭐 하기 시작하잖아. 뭐뭐 해보니, 동사 뒤에서 뭐뭐 해보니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说起来 말을 해보니, 말하자면 很长 매우 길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매우 긴 거야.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你把照片 사진을 갖다가 이렇게 보다가 이제 늘어진 것 갖다가 이렇게 정리해서 어떤 동작이 한 곳으로 이렇게 집중되는 모습을, 그런 표현을 가리킬 때 역시 起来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你把相片收起来吧. 너 사진들을 갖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모아라, 한 곳에 모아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出来를 볼까요? 出来는 원래 나오다인데, 원래는 이제 나오다 <clears throat> 예문을 볼까요? 你快拿出来吧. 당신은 빨리 가지고 나오라. 자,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出来를 썼는데, 요것이 이제 액면 그대로 出来 나오다가 아니라 어떤 뜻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예문 보실까요?
네, 我还没想出来呢. 자, 나는 아직도 想, 想 동사 뒤에다가 出来는 안 보이지만 머릿속에 있는 것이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난 아직 생각이 안 나. 아직 나는 생각이 나지 않나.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직도 생각이 나지 않네. 뭐, 我还没想起来呢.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다른 예문 보실까요? 이번에는 过来를 썼네요. 이 过来는 원래가 이렇게 지나오다 뜻인데 어떤 동작이 이렇게 반전될 때 쓰이기도 해요. 그래서 먼저 他的错误已经改过来了. 그의 잘못이 已经 이미 改, 改는 이제 뭐 고치다 뜻이니 고쳤을 경우에 나쁜 데서 좋은 데로 갔으니까 어떤 상황이 반전되었으니까 过来를 붙여가지고 改过来了. 그의 잘못이 이제는 개선되었다, 바뀌었다 이렇게 할 때 过来를 쓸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 보실까요? 네, 이번에는 下去라는 말을 썼는데 下去는 원래가 내려가다이죠. 그런데 자, 여기에서는 내려가다가 아니고 동사 뒤에 붙어가지고 계속 어떤 동작이 계속 꾸준히 이어지는, 계속 행해지는 말을 할 때 下去를 쓸 수 있어요. 자, 예문 보시면 没关系 상관없습니다. 你说下去吧. 당신은 말을 하세요. 下去는 계속. 그래서 계속 말씀하십시오. 이렇게 해서 할 때 동사 뒤에 下去를 붙여가지고 계속 말씀하십시오. 你说下去吧. 이렇게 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또 마지막으로 이제 下来가 나오는데 下来도 원래 내려오다인데 역시 내려오다란 말을 그대로 안 쓰고 또 다른 말을 쓸 수 있어요. 자, 먼저 질문 보실까요? 无数的雪花从天上落下来了. 자, 무수히 많은 그런 눈꽃들이 하늘에서 떨어져 내려왔다. 이때는 순수하게 내려왔다가 됐네요. 그 다음 예문 보실까요? 예, 神话, 신화가 是从古代传统下来的. 신화는 고대에서부터 유전대에서 이렇게 내려져 온 것이다. 이것도 약간 내려오단 말이 또 들어가긴 들어갔네요. 자, 다음 예문 보실까요? 네, 이번에는 좀 독특하게 써여가지고 내려오다가 아니고 어떤 동작이 서서히 이렇게 멈춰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때 그때 下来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자, 那辆汽车在学校前边 그 차가 那辆汽车 그 자동차가 在学校前边 학교 앞쪽에서 停下来了. 停은 멈추다죠. 停 다음에 下来가 붙었으니까는 멈춰지다. 이렇게 어떤 동작이 막 가다가 서서히 서서히 멈추는 때 下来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停下来了 멈춰졌다. 이렇게 해석가 있습니다. 자, 좀 약간 어려운 듯이 느끼겠지만 이 가장 보어 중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방향보어가 이렇게 그 뜻 이외에도 여러 가지 뜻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여러분께서 책을 보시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어 공부하느라 너무 힘들었죠? 예, 수능평가는 좀 거기에 비해서 문제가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보실까요? 자, 1번부터 2번까지입니다. 다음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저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你看我的新衣服怎么样？
真不错。
你 가로 열고 多少钱？
5万块左右吧。
差不多6万块。
嗯，价钱不便宜。
네, 이렇게 되어 있죠. 해석은요. 你看 네가 보기에 我的新衣服 나의 새 옷은 怎么样 어떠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真不错 아주 정말 근사하구나, 좋구나 이런 표현이죠. 그다음에 你 가로 열고 多少钱 당신이 너가 보기에 아니면 자, 너 多少钱 얼마입니까? 요 사이에 들어갈 말이 뭐가 좋을까요? 자, 네가 한번 알아맞혀볼래? 얼마인지 이런 말 들어가면 좋겠죠? 그래서 네가 多少钱 얼마인지 알아맞혀봐. 이렇게 나오는 표현이 되겠군요. 5万块左右吧. 5만 원左右. 좌우란 말은 안팎, 가량, 정도란 말입니다. 그래서 5万块左右吧. 아마 5만 원 정도겠지? 이렇게 말했습니다. 差不多, 대충 비슷해. 뭐, 맞아. 대충 그 정도야. 뭐, 그래서 6万, 그러니까 6만 원인 걸랑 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정말 价钱 가격이 不便宜, 가격이 정말 이렇게 싸진 않구나, 비싸구나, 이렇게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보실까요? 네, 그 기역에 들어갈 말이 뭐가 좋을까요? 자, 본문 보실까요? 你看, 네가 보기에, 당신이 보기에란 말, 그러면 당신이 느끼기에, 당신이 생각하기에 이런 말이 되겠죠? 자, 문제 보실까요? 자, 보단 말, 你看, 네가 보기에란 말과 똑같은 말은 5번에 觉得, 느끼기다. 당신 느끼기에, 보기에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답이 5번입니다. 2번 보시면 니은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자, 본문 보실까요? 你多少钱, 당신 얼마인지 알아맞혀봐. 이런 말 들어가면 좋겠죠? 자, 본문 보시면, 2번 보시면, 자, 알아맞혀보다는 말이 어디 있을까요? 네, 4번 보시면 猜, 알아맞추다라는 표현이다. 이것이 정답이 되겠군요.
네, 그럼 이어서 3번 보겠습니다. 3번 다음 글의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지문을 보시죠. 孩子，如果桌子上有两个苹果，吃了一个，还剩下几个？ 얘야, 만약에 탁자 위에 사과가 두 개 있는데 하나를 먹었다면 몇 개가 남았을까? 엄마가 물어보죠. 아이가 两个, 두 개. 你再想一想，怎么会是两个呢？ 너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어째서 두 개니? 怎么不是两个呢？一个在外面，一个在我 괄호 里呀. 이렇게 됐습니다. 어째서 두 개가 아니죠? 하나는 바깥에 있고 하나는 어디에 있는데 이런 말입니다. 자, 문제를 보세요. 자, 하나는 바깥에 있고 하나는 내가 먹었으니까 내 뱃속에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1번, 肚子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자, 다는 아니고요. 4번 문제 남았는데요. 4번 문제는 쉬우니까 여러분이 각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금제 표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오늘 공부할 금제 표현은요. 原来是这样,原来是这样. 아, 알고 보니 이렇구나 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原来, 원래라는 뜻이 아니라요. 알고 보니 라는 뜻이죠.
네, 물론 뭐 그대로 직역해도 괜찮습니다. 原来是 원래 이 모양이구나. 그러니까 원래 그렇구나. 뭐 누가 또 설명했을 때 알아들었을 때 아, 그렇군요. 아, 이제 알겠습니다. 라고 할 때 原来是这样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오늘 공부할 내용을 다 공부해봤는데요. 자, 오늘 너무 어려운 거 많이 배웠죠? 방향부호, 복합 방향부호 너무 어려웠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저희가 다음에는 더 쉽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